마을 공동 작업이 있는 오늘 바다에 나설 채비로 이른 아침부터 분주한 두 사람.
두 분이 어떤 사이시죠?
맞춰보세요. <laughs> 엄마와 아들입니다.
아니, 두 분이 같이 이렇게 물질을 하시는 거예요?
예.
네.
오.
3대째. 할머니, 엄마, 저.
제가 경력은 많아도 아들이 더 잘합니다. <laughs> 못 따라가요.
어떻게 또, 오, 그래요?
<laughs> 예. <laughs> 엄청 잘해요.
함께 바다로 나선 지 벌써 20년이 다 돼간답니다. 거센 파도 소리와 해녀들 숨비 소리로 가득한 간절곶 평동마을. 물질을 하는 해녀 대부분은 연세 지긋한 할머니들입니다. 그러다 보니 망사리 손질 같은 잡일은 전부 재호 씨 몫. 마을 할머니들의 공동 손자가 바로 재호 씨랍니다.
가지 말고 있었어.
수가 물은 찼다.
아?
물은 찼네.
뺀다.
수십 년 경력의 해녀 할머니들에게 물질을 보고 배웠다죠.
많이 잡아오겠습니다.
네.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아 사는 게 막막할 때 바다에만 들어가면 살 길이 보였답니다. 풍성하고 드넓은 바다는 해녀들의 고단한 삶을 품어주었고 평생을 바다에서 살았습니다. 특히 간절곶은 물살 세고 바위가 많아 소라, 고둥, 전복, 먹거리가 풍부하기로 유명한데요. 고되지만 긴 숨 참아가며 들어갔다 하면 바다는 배신하지 않았답니다. 눈길 닿는 곳마다 먹거리가 있었고 생활을 이어갈 수 있었죠.
뭐 잡으셨어요? 소라, 와, 소라 크대요. 뭘 잡으실 거예요?
강고동 잡아, 강고동.
그런데 그때 물에서 지금 뭐 하시는 걸까요?
왜? 뭐 하시게?
이거 잡수라고.
아, 저 주시려고요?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머니. 예. 뭘 또 가져오셨어? 아유, 감사합니다, 어머니.
해녀 할머니들의 넉넉한 인심, 바다를 쏙 빼닮았습니다. 해녀 할머니들이 연안에서 작업하는 것과 달리 재호 씨는 깊은 바다로 나섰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바다가 놀이터였다는 재호 씨.
할머니 따라 엄마 따라 바다를 드나들었던 그에게 바닷속은 제 집 앞마당처럼 훤합니다. 수심 6m는 기본. 물속을 드나든 지 어언 20년 알아주는 상꾼이 됐답니다.
와, 대박.
홍삼, 해삼.
이야.
많이 잡아볼게요.
야.
깊은 바다로 나서는 그의 곁을 지키는 한 사람.
자기가 좋아서 한다니까 그냥 놔뒀는데 걱정은 많이 되지. 배 타고 나와가지고 한 번씩 보고 이러거든. 이거 다른 사람들이까지 못 나와도 혼자 나온다니까.
30대 중반의 나이지만 아버지의 눈엔 아직도 물가에 내놓은 애 같습니다.
와, 큰 거 따셨네요?
네, 전복, 자연산 전복.
와.
재호 씨가 해삼 삼매경에 빠진 그 시간, 해녀 할머니들은 모두 무트로 나왔습니다.
해삼하고
야. 와. 야, 통통해 보인다. 엄청 크다.
<laughs> 해삼발이는 원래 깊은 데 가야, 수심 깊은 데 가야 할 수 있어. 처음에는 힘들었어요. 젊은 사람이 대학 졸업하고 좋은 직장에 가지 왜 이런 험한 일을 하냐고 했어요. 근데 지금은 워낙 잘하고 하니까 그게 다 묻어지더라고요.
그래도 물 밖으로 나올 때까진 눈을 떼지 못하는 게 엄마 맘이죠. 그런 걱정에 보답이라도 하듯 해삼을 가득 지고 올라온 재호 씨.
대박, 대박.
대박이다 완전.
오늘 촬영한다고 여왕님이 도와주셨습니다. 와.
넘쳐나는 해삼에 모두들 신바람이 났습니다. 이 맛에 힘들고 고돼도 바다로 향하는 거겠죠.
진짜 아드님 실력이 대단하시네.
예? 예. 자랑할 만하지요. <laughs>
그니까요, 와.
어머니가 건져 올린 싱싱한 고둥에 재호 씨가 깊은 바다에서 건진 어마어마한 해삼, 거기에 전복까지 수확량이 엄청납니다.
우와. 얼굴만 하네, 진짜.
네, 잡기 힘들어요. 바다 지형이 좋아요. 물빨이 세고 이러기 때문에 물건도 좋습니다.
와, 이 맛있겠다.
일단은 바다 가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바다 앞이 놀이터였고 그냥 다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해녀에 관심이 가졌고 많이 내어줄 때 그때 또 고마움을 느끼고, 아, 내가 또 이렇게 해서 이 바다를 좋아하는구나. 거기서 또 보람이 있고 또 힘이 나는 것 같거든요. 그냥 바다는 항상 고맙습니다.
늘 고마운 바다의 선물 맛 한번 봐야겠죠?
이거는 바다의 산삼이잖아요, 홍삼이. 홍삼. 맛있어요. 부드럽고.
싱싱한 동해 전복까지 썰어냈습니다.
너무 싱싱한데? 씹히는 식감이 장난 아닌데? 계속 손이가.
서울 촌놈 제작진 입맛 저격 제대로 했습니다. 그날 오후 평동마을이 분주해졌습니다. 물질 마치고 나오면 요리는 고사하고 먹는 것도 귀찮을 만큼 힘들다던데 할머니 손맛 발휘하러 어려운 걸음 하셨습니다.
됐다. 와이고 야고.
제 동무, 물질 친구, 마을의 어르신이신데 저랑 같이 물질 다닙니다.
최고. 뭐 또 뭐 하나?
그 뒤로도 계속된 해녀 할머니들의 행차.
없다.
쪼개보지.
어?
예.
마을 대대로 내려오는 전통 음식이자 해녀들의 보양식인 매집찜을 만들기 위해서랍니다.
요거는 따개비라고
각종 채소에 따개비, 고둥 같은 해산물까지 총출동.
12가지 들어갑니다. 여기에 찜.
12가지나요?
예.
재료를 일일이 손질하고 익혀야 해 보통 손이 많이 가는 게 아니랍니다.
매지 이런 게가 없으면 큰일로 잔치를 못합니다.
그때 재호 씨의 물질 스승이자 인생 선배인 친할머니가 귀한 걸음 하셨습니다.
어머니 젊으셨을 때는 물질 잘하셨을 것 같은데.
잘했지. 두째 가락 설봤다. 손지는 좀 뭐 일등이지 뭐. 손지는 그 이상 더 잘하는 사람이 있나 없다. 나는 물에 안 해 먹으려고 맹세를 했는데 우리 손지가 각게 이리 해가지고 <laughs> 마음 아픔다. 솔직히 하는 소리.
그래도 할 때는 할매 몰래 했어요. 뭐랄까 봐.
하지만 물질도 매집찜도 모두 할머니에게 배웠답니다.
잘한다.
온 동네 할머니 손맛으로 만드는 매집찜.
감이 억수로 많다. 아니,
제가 할래도 마음에 안 드는지 숙모가 하고 <laughs> 요령도 있어야 되고.
간이 맞는가 맛 안 봐봐.
해녀 왕할머니의 시식 시간.
오래 잘한다. 아이, 맛있겠네. 아이고, 맛있겠다. 신났네. 오늘 매집 해는 사람 그 수고가 많습니다. 박수, 박수 치라.
고된 물질 후 해녀들의 빈속을 달래주던 매집찜은 뭉근하게 오래 익혀야 맛이 난다죠. 거센 파도와 싸우며 오랜 시간 묵묵히 바다를 지켜온 해녀 할머니들의 삶을 쏙 빼닮았습니다. 할머니를 위해서 재호 씨가 준비한 별미 오리 불고기까지 등장. 무더운 여름 거뜬하게 이겨낼 든든한 보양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맛이 좋네요. <laughs>
그냥 음식 해놓으니까 다 잘 드시니까 힘드는 것도 싹 사라졌어요. <laughs> 건강하게 좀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매번 물에도 같이 하고 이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게 바람이지 다른 건 없어요.
그냥 정, 촌의 정, 친할머니가 아니더라도 옆에 또 이웃 할머니, 뭐 이모, 숙모 다 같이 모여서 이렇게 식사하는 게 그냥 정인 것 같습니다. 어쩐지 오래오래 건강하고 즐겁게 삽시다. 건배 화이팅!
풍요로운 바다를 닮은 해녀 할머니들의 보양 밥상은 대를 이어 계속되고 있습니다.